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는 삼십 일 코로나십구 예방하자라는 주제로 안전사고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제이백팔십칠 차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실시한 대한민국 안전하자 캠페인의 일환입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양주시, 양주소방서, 양주시 시설관리공단 등 유관기관과 합동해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또 여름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양주 역사 주변 재해 취약시설을 중심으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조학수 양주부시장은 이번 캠페인을 통해 여름철 무더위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로가 누적된 시민들의 안전의식을 고취하는 기회를 가졌다며 시민 스스로 자발적인 안전점검을 통해 안전사고 예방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이규석입니다.